가게 권리금 빠르게 회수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관련 분쟁은 다양한 양상으로 나타날 수 있어 주의해야 하였는데요. 특히 가게 권리금으로 인해 법적 사안에 연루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였습니다. 새로운 임차인이 기존 임차인에게 지급하는 금전으로 많은 분쟁이 일어나면서 임차인의 권리를 보장하기 위하여 상가 건물임대차 보호법을 개정되었습니다. 최근 대법원은 건물주 방해로 권리금을 회수받지 못했다면 손해배상 청구권을 인정하는 많은 판결을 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가씨는 마씨의 상가를 임차하기로 계약하고 제과점을 운영하였다고 합니다. 계약기간이 끝나기 전 육 개월가량 임대차 계약을 갱신하였다고 하는데요. 가씨는 다른 세입자를 구하여 권리금 계약을 하였고 마씨에게 해당 사실을 통보하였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마씨는 새로운 세입자와의 임대차 계약을 거절하겠다고 밝혔다는데요. 가씨는 또 다른 세입자에게 권리금을 받기로 하고 이러한 사실을 마씨에게 알렸으나 건물을 매각하게 되어 계약할 수 없다고 하였습니다. 계속되는 마씨의 방해로 가씨는 가게 권리금 회수 기회를 놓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르면 임대인은 임대차 계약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종료 기간까지 명확한 사유 없이 세입자가 계약한 신규 세입자와의 계약 체결을 거절하는 행위를 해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일 심과 이 심에서는 마씨의 행위가 임대차 보호법을 위반한다고 판시하였다고 합니다. 대법원 역시 원심 판결을 유지하였으며 임대차 계약 기간이 종료한 날을 기준으로 손해배상액을 지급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대법원은 폭넓은 범위를 인정하여 권리금 회수기회 보호 의무를 인정하는 판결을 내리고 있으므로 사안에 연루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하였는데요. 임대인은 기존 세입자가 가게 권리금을 받을 수 있도록 조력해야 하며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손해배상을 해야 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이러한 분쟁에 연루되었다면 먼저 임대인에게 내용 증명을 발송하는 것이 좋다고 하였습니다. 법적 효력을 갖추고 있지는 않지만 심리적 압박을 받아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으므로 상황에 맞는 전략을 강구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임대인과 임차인의 첨예한 대립이 발생한 경우에는 소송을 진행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가게 권리금 관련 법적 절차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먼저 임차인으로서 계약 관련 내용을 성실히 이행하였는지 검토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섣불리 대응한다면 기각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다양한 판례와 사례를 바탕으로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삼 회 이상 임대료를 납부하지 않았거나 계약 조건을 위반한 경우 타인에게 무단으로 건물을 임대한 경우에는 손해배상 청구, 가게 권리금 회수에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임차인 라씨는 임대인 하씨와 월차임, 시설 물건비, 보증금 관련 임대차 계약을 진행하였다고 하는데요. 사정이 어려웠던 라씨는 계약기간 만료 전 새로운 임차인을 주선하였으나 임대인이 계약을 거부하였다고 합니다. 라씨는 하씨의 행위로 인해 권리금 회수 기회를 놓쳤다고 주장하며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따라 손해배상을 청구하였습니다.
하씨는 라씨가 삼 회 이상의 임대료를 연체하여 가게 권리금을 회수할 수 없다고 변론하였다고 하는데요. 재판관은 임대료를 연체한 사실이 있는 경우 권리금 회수 기회 보호에 관한 규정이 적용될 수 없다고 판시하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법률 검토를 하지 않고 소송을 준비하게 되면 불리한 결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신속히 법률 대리인에게 자문을 구하여 해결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좋다고 하였습니다. 만약 임대인의 방해행위로 인해 손해배상을 청구할 경우에는 객관적인 증거를 확보하여 손해를 증명해야 해야 한다고 하였는데요. 감정적 호소는 재판에 영향을 주지 않으므로 법리적 근거를 바탕으로 소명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분쟁 해결 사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편의점을 운영하던 임차인 가씨는 만료일 전 임대인이 직접 가게를 운영하겠다고 계약 해지를 통보하였다고 합니다. 가씨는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편의점을 운영해왔으며 매출까지 잘 나오던 상황이라 가능하다면 계약을 연장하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갑작스럽게 계약이 해지되어 손해가 발생한 가씨는 법률 대리인에게 자문을 구하였다고 하였습니다. 가씨에게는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없었기 때문에 계속하여 가게를 운영하기에는 어려움이 발생하였습니다. 또한 상대방 측에서 소송을 제기하여 법률 대리인은 영업가치를 회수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워 대응하였다고 하는데요. 체계적인 방어 전략을 세운 덕분에 임대인은 새로운 세입자와 계약하기로 결정하였고 가씨는 상가 권리금을 회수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는 대형 마트 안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던 유씨는 퇴거 요구를 받게 된 사례인데요. 임대인의 행위로 인해 상당한 손해가 발생한 유씨는 법률 대리인에게 사건을 의뢰하였습니다. 카페를 운영한 지 얼마 되지 않았던 유씨는 계속하여 영업하였고 임대인은 내용 증명을 보내 심리적 압박을 주고 있는 상태였다고 합니다. 상가 건물의 매각, 매매를 이유로 신규 임대차 계약을 거절하는 것은 정당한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하였습니다. 법률 대리인은 경제적 손해가 발생한 점, 합의금을 지급해야 한다는 점, 건물 매매로 인한 퇴거 요구는 적법한 사유가 아니라는 점을 적극적으로 피력하였습니다. 법률 대리인의 치밀한 전략 덕분에 유씨는 상당한 합의금을 받아 손해를 막을 수 있었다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관련 사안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어 적합한 방법으로 대비하지 않을 경우 금전적 피해를 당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소송에서 승소하기 위해서는 임대인의 행위로 인해 손해가 발생한 부분을 소명해야 하는데요. 우리나라는 법률이 규정하고 있는 증거 자료를 채택하고 있으므로 명확한 법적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상가임대차 보호법은 권리행사, 성립요건, 청구한도 등에 대한 부분을 상세하게 규정하고 있다고 하였습니다. 혼자서는 다양한 분쟁에 대응하기 어려울 수 있으므로 법률 대리인을 통해 법리적인 자문을 구하는 것이 좋다고 하였는데요. 법무법인 에이엘에서는 의뢰인의 사안에 맞는 법리적 해석을 통해 분쟁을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관련 사안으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하단 링크 통하여 전담 변호사에게 조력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